이게 딜이 이거밖에 안 들어가. 이 한타각에서? 갱플랭크의 메리트가 너무 없다 요즘은. 딜템이 세 개인데 독사, 징수, 스포. 아, 자존심 상해. 아, 웃었어. 독사보다 코브라가 세지 않나요? 아, 짜증나. 아, 속상하네 진짜. <laughs> 갱플의 메리트가 너무 없다. 접을까 진짜? 그러니까 갱플은 진짜 각 예쁘게 나왔을 때? 이게 휴면, 휴면 강등 계정이니까 점수 잘 오르겠지? 제가 몰라서 그런데, 제가 무지해서 그런데 코인이 올랐는데 그래픽카드 가격이 왜 올라요? 내가 몰라서 그래. 왜 오르는 거지? 채굴? 채굴이 뭐야? 뭐 내가 채굴이라는 거는 뭐 십사 분 전에 협곡에서밖에 안 해봐가지고 코인을 광산처럼 튼다. 와, 뭔 소리래요 그건 또. 아니 그러면은 일단 제가 컴퓨터를 바꿔야 되는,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지? 컴퓨터 좋은 걸로 한번 싹 바꿔가지고 이제 몇 년 동안 해먹어야 되니까 또 최소 반년에서 일 년은 기다려야 된다고? 아 씨발, 그 정도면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사는 게. 아 맞다, 그리고 님들 그거 아세요? 여성 유저 최초 아닌가? 시즌 초나 세기말을 제외하고 여성 유저 최초로 지금 챌린저 나온 거 알아요 님들? 그걸 보고 제가 약간 그걸 그 뭐라 그래, 그 동기부여라 해야 되나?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얻긴 개뿔 상대적 박탈감이 들더라고요. 아, 내가 그웬이니까 상관, 아, 아, 아.
난 최강이다.
이거 세트가 그웬 상대로 별로 안 좋을 텐데.
인간 치곤 털이 많고 바스타야 치곤 매끈하지. 그래서 뭐 어쩌라고?
아이고. 아이고. 이를 쓰지 말걸. 미안. 이를 뺐더니 미니언 했다네 그냥. 아, 나 왜 이렇게 바보같이 하냐? 제가 세트 초보라서 미안합니다. 보기 불편해도 어쩔 수 없어.
이 편이 훨씬 나.
아니야. 아. 누굴 때려? 잡았어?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죽은 것 같은데 이건? 어? 어? 아, 까비. 아, 까비 까비 까비. 이게 레드라는 건데, 음. 아니, 클릭이 안 되네. 오케이.
난 착한 사업가라고.
미니언 두 대 때리고 이겼다.
치고 싶어서 제 발로 기어.
못 먹을 것 같아서 먹었어. 미안. 너무 잘 커가지고 거리만 좁히면 다 내가 패는 애들인 것 같은데?
삶의 마지막은 승리해.
아, 못 넘겼네 이거. 아, 이거 더블유 왜 썼어? 아이고 씨. 아, 이 스킬 너무 바보같이 썼다. 이. 나 이거 벽으로 넘을 수 있는 줄 알았어. 무리했다 좀. 근데 내가 세트 이렇게 못하는데 이 정도 효율이 나온다는 건 세트가 사기챔이라는 거 아닐까요? 일단 우리 킨드를 키워보자. 알피지라고 생각해? 옛날에 아이온 하던 시절 느낌 나고 좋잖아.
잘하지.
까불면 부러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갱플 개똥챔 접는다. 진짜 접는다. 한 열 판에 한 판 할까 말까 한 정도로 하고.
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그냥 드리블 치면서 도망가려고 이렇게 갔는데 여러 명 오면, 그래서 이 더블유까지 들어갔으면 이겼을 듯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.